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 리플이 스위프트죠. 스위프트 대체 선언을 하면서 가상화폐에 이어서 글로벌 송금에 있어서 혁신을 만들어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된다라면 이 리플은 단순한 코인을 넘어서서 세계적인 필수 인프라 자산으로 변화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관련돼서 대응 방법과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리플 스위프트 대체 선언, 그러면서 XRP 그리고 알엘유에스디로 글로벌 송금의 혁신을 이뤄가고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자, 먼저 제가 우리 초보자분들, 그쵸? 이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이 스위프트에 대해서 잠시 좀 설명드리자면, 이 스위프트는 전 세계 은행 간의 결제를 연결하는 시스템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해외, 그쵸? 이 해외에 돈을 보내거나 받을 때 거의 대부분이 이 스위프트 네트워크를 통과하게 됩니다. 자, 근데 지금 이 리플이 스위프트 안에 결제 지시, 결제 지시라는 항목으로 뭐가 됐다? 항목으로 등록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된다라면 이제 이 리플도 공식적인 금융결제 수단으로 자리 잡기를 시작했다는 말이고요. 그냥 단순한 블록체인 프로젝트가 아니라 글로벌 결제망, 이 글로벌 결제망 안으로 들어간 데이터 자산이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게 단순한 그냥 호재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호재가 아니고 구조에 대한 변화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리플이 기존 시스템을 부숴버리고 들어간 게 아니고요. 반대로 기존 시스템 안으로 자연스럽게 뭐하고 있다? 스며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기존의 구민권, 이 구민권은 절대로 새로운 시스템을 쉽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리플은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국제 표준 메시지 구조에 맞췄고요. 리플넷은 기존 금융 시스템과 완전히 뭐 호환, 그쵸? 호환되게 설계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이더포트 같은 글로벌 결제 플랫폼에도 이미 통합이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모든 시스템이 결국 뭐다? 스위프트와 연결이 되어 있는 구조, 구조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엑스알피가 새로운 거라서 무섭다라는 게 아니라 필수적인 인프라, 제가 자주 말씀드리죠. 필수적인 인프라 자산이 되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딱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된다. 리플은 이제 기존 은행 시스템 안에 공식적으로 들어가기 시작을 했고요. 이 말은 앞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기관들이 이 엑스알피를 쓰지 않을 이유가 점점 사라진다는 뜻입니다. 결국 이 구조 속에서 이 리플의 수요 자체는 자연스럽게 증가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글로벌 금융혁신 주도하는 리플 XRP 원작, 각국 은행 정부가 테스트가 확산이 되고 있는데, 자, 리플이 XRP 기반의 글로벌 결제 서비스를 영국, 그쵸? 최근에 영국, 뭐 프랑스, 또 어디 있을까요? 이탈리아, 그리고 뭐 스페인, 그리고 아일랜드, 그리고 이스라엘까지, 그쵸? 이 여섯 개국으로 확대를 했다라는 공식 발표를 했었는데, 자, 근데 여기서 가장 먼저 생각을 해야 될 것은 단순히 이 여섯 개국이 늘었다라는 게 아니고요. 중요한 건 이 국가들의 정체인데, 공통점을 보게 되면 전부 다 유럽의 유럽의 뭐다? 핵심 금융 거점이자 이 스위프트 같은 글로벌 결제망이 가장 활발하게 쓰이는 지역들이라고 볼 수가 있다. 그래서 이번 확장은 단순하게 이 엑스알피를 쓰는 나라가 늘어난 게 아니고 기존 스위프트가 차지하고 있는 금융권에 이 엑스알피가 실질적으로 뭐하고 있다? 스며들고 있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리플의 구조를 이해하고요, 가치를 믿으면서 투자해 나가셔야 된다라고 저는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관점입니다. 자, 여기 이제 전설적인 트레이더이죠. 이 전설적인 트레이더인 피터 브렌트가 직접 질문을 던졌는데, 내가 만약에 십만 달러를 투자한다라면 이 엑스알피를 고를 것이냐 아니면 솔라나를 고를 것이냐, 그래서 둘 중에 하나만 선택을 하라면 어느 것에 선택을 할 것이냐라는 이제 질문을 던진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공유한 차트를 보게 되면 놀랍게도 이제 이 엑스알피의 대칭 삼각, 그쵸? 대칭 삼각 수렴 돌파의 차트인데, 자, 삼 달러 위를 돌파하게 된다라면 다음 구간에서는 매우 강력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이게 아무 근거가 없는 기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천십팔 년이죠. 이천십팔 년부터 이어진 구조적인 패턴에 기반으로 한 분석이라는 걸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반면에 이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컵 핸들 패턴을 만들고 있는데, 브렌트는 XRP 쪽에 더 강한 메시지를 주고 있다는 걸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굳이 말하자면은 뭐 XRP 솔라나 중에 선택하라면 이 엑스알피를 선택할 것이다 라는 그런 메시지를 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리플 차트를 보게 되시면은 계속해서 큰 박스권, 여기 사천 원에서 삼천 원이죠. 그래서 큰 박스권 하단부 이 삼천 원짜리에서 계속 지지라인을 확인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일시적으로 삼천 원짜리가 이탈함과 동시에 말아 올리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계속해서 이 삼천 원짜리의 지지 여부를 확인하고 있는 상태인데, 자, 여기서 만약에 계속해서 옆으로 횡보하게 된다라면 다시 상승 관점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되면은 여기 삼천이백오십 원짜리 위에 안착하는 그림이 나와줘야 계속해서 상마 스탠스를 가져갈 수가 있는데, 이 삼천이백오십 원짜리 이 매물대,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겠죠. 그래서 이 라인을 돌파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만약에 이제 이 라인을 돌파하고 이 상승 채널 위에 안에 여기 요 라인 보이죠? 이 위에 안착만 하게 된다라면 다시 한번 전고점까지 올라갈 수 있는 힘을 발휘할 수가 있고, 하지만 삼천 원짜리를 결국에는 지지하지 못하고 뚫리게 된다라면 여기 꼬리 구간 있죠? 이천오백 원짜리를 다시 한번 쌍바닥 retest를 하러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